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접두사 in에 대해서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번에 공부했던 거 그렇게 쉽지 않았죠? 오늘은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지난번에는 그 in이 안으로 들어가는 in에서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걸 가지고 공부했잖아요. 오늘은 부정으로 쓰이는 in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부정의 in. 여러분 우리가 2강에서 접두사는 부정이냐 아니냐 크게 두 개로 구분하는데 부정도 되고 아닌 것도 되고 둘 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었잖아. 그러니까 어떤 때는 부정으로 쓰이고 어떨 때는 부정이 아닌 걸로 쓰이는 그런 게 뭐가 있었지? 교집합? 바로 그렇지. 에, in, dis, de 그리고 ep 이런 게 있었잖아. 그래서 요 에, in, dis, de, ep 얘들은 바로 부정이냐 아니냐에서 바로 둘 다 쓰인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그때 그 2강에서 공부했었는데 보다시피 in은 여러분, in은 에, in, dis, de, ep 얘들은 부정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둘 다 가능한데 오늘은 바로 부정으로 쓰이는 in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 지난번에는 그냥 in 그대로 배웠잖아. 지난번에는 in 모습 그대로 안으로 들어가거나 안에 있거나의 in을 공부했고 오늘은 부정으로 쓰이는 in을 공부하려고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것들이 in, dis, de, ep 이렇게 있었는데 오늘은 in, 얘는 부정으로 쓰이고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부정으로 쓰인 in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단어부터 어려운데 59번 책 114쪽. 첫 번째 단어부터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inadvertent이라는 단어, 물론 in 사선 그어버리고 자 59번 표제요. In 사선 긋습니다. 이렇게 부정이니까 사선 긋는 거야. 사선 긋고 여러분 남는 단어 advertent이라는 단어가 주의 깊은 그런 단어에 in을 붙여가지고 바로 무심코 한 또는 이게 고의가 아닌 뜻이 나온 건데 중요한 건 여러분 in이 붙은 상태로서만 단어가 우리가 보통 보인다는 것. 그래서 물론 advertent는 주의 깊은 그런 뜻을 갖고 있지만 in을 붙여가지고 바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고의적인 이라고만 보통 쓰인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러면 advertent이라는 단어가 이게 주의 깊은이라는 뜻을 왜 가지게 됐는지 요 단어잖아, 그치?
이 단어가 여러분 주의 깊은 뜻이 왜 나오냐면은 이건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광고라는 단어와 관련되어져요. 여러분, 제가 광고 한번 볼까? 여기 보시면 여러분, 여러분 여기에 분류화되어진 as, classify는 분류화되어진 거고 as가 무슨 말이지? 그렇지, advertisement, 광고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광고가 영어로 advertisement인데 advertisement와 우리가 지금 배울 단어와 관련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한번 광고를 써볼까? 광고를 써보면은 이 단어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advertisement 아니에요, 여러분. 맞잖아요, 여러분. 이게 광고거든. 광고는 여러분 신문 같은 걸 통해서 널리 알려주는 거잖아. 상품 같은 것들을 팔기 위해서. 그래서 널리 어떠한 것을 알려주는 것. 그러니까 사람들은 주의를 기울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광고를 왜 하느냐? 사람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광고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그래서 이 단어가 주의 깊은 뜻이 나온 거예요. 광고에서 바로 주의를 끌어당기니까 주의 앞에 in을 붙여가지고 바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상태. 그냥 무심코 한 고의가 아닌 그렇게 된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자, 59번의 두 번째 unconscious라는 단어. Un 사선 그어버리고 un부정, un 잘라버리고 세 번째 un 잘라버리고 unintentional이라는 단어 un 사선 그어버리고 사선을 긋는 것은 부정으로 쓰인 거기 때문에 그런 거라. 그래서 우리가 부정으로 쓰인 것은 사선, 아닌 것은 동그라미. 자, 일단 59번에 inadvertent이라는 단어 in 사선 긋고. 자, 60번 들어갑니다. inauspicious라는 단어. 역시 여러분 60번에 in 사선 긋고 in 잘라버려. 이렇게 잘라버리고. 그러면 남는 단어가 뭐가 나와요? auspicious라는 단어. 중요한 단어예요. auspicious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aus는 얘는 뭐냐면은 이것은 새고요. 그 다음에 남는 거 이 부분이 spy, 아, 보는 거죠. 보다. 그러니까 새를 본다. 이게 뭐냐면은 새를 통해서 미래를 판단하는 바로 점을 치는 모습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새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미래를 본다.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 새를 통해서 보는 해서 길조의 뜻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게 새조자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길한 모습이다. 실제로 이 왜 그러면 새를 보는 것이 왜 미래를 보는 거라 생각해서 좋은 징조의 길조라는 뜻을 가지냐면은 이게 이제 동상을 막론하고 새는 여러분 뭘 하는 거예요? 새는 여러분 하늘과, 그치? 하늘과 그리고 땅을 이렇게 둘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새는 하늘과 땅을 왔다 갔다 하니까 하늘은 바로 어떤 그 저승의 세계, 어떤 미래의 세계고 땅은 바로 이승의 세계잖아요.
그래서 바로 저승과 이승을 연결시켜주는 매개체다. 그래서 새가 바로 어떤 저승, 아직 오지 않은 어떤 미래의 일을 말해준다라고 이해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관습은 우리나라에도 여러분 그대로 존재하죠. 어디에? 바로 마을 입구에 세워놓는 솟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 보시면 여러분 바로 천하 뭐 대장군 그 옆에 저런 새 모양의 저런 모양들이 보이잖아요. 저게 바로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솟대예요. 솟대. 솟대. 그럼 쟤들이 왜 저런 새 모양의 모형을 붙여가지고 해놨는지 그걸 제가 좀 전에 봤던 여러분 쟤를 보시면은 저를 보세요. 저를 보시면 제가 제 앞에 바로 뭐가 있습니까? 좀 전에 봤던 여러분들이 봤던 그 솟대의 모습이 있어요. 근데 이 꼭대기에 바로 뭐가 있다? 바로 새 모양이죠. 요게 바로 하늘과 땅, 바로 저승과 이승을 연결시켜준다. 그래서 바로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미리 알려준다라고 생각하게 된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새의 의미 갖고 있는 aus에다가 spy를 붙여가지고 auspicious가 길조의 뜻을 가지게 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새를 통해서 바로 미래 또는 저승의 세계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옆에 동의어, 여러분 ominous라는 단어. 이 ominous라는 단어 우리 앞에서 한번 배웠었는데 언제 배웠을까? 그렇죠. 공포영화 제목 우리 그때 오멘하면서 배웠잖아요, 여러분. 오멘하면서. 한번 볼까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이 친구가 데미안이죠. 밑에 뭐라 되어 있어? Omen. 바로 이 omen이 우리가 배우는 ominous, 불길한이라는 단어의 명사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omen, omen, 영어 발음 omen인데 omen의 형용사 ominous가 불길한으로 쓰인다는 거. 그래서 써주고 옆에다가 바로 omen, 이게 명사라는 건 omen. 불길한 징조. 그래서 ominous는 불길한. 알겠어요, 여러분? Ominous 좀 어려운 단어지만 중요한 단어예요. 그래서 이게 omen, ominous. 그 다음에 auspicious, inauspicious 이렇게. 참 그때 여러분 좀 전에 솟대를 통해서 그 문화의 어떤 다양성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 문화가 서로 통하고 있다는 것을 이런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auspicious, 길조의, 그렇지? ominous, omen에서 왔으니까 불길한. 어려운 단어인데, 그렇지? 단어가 좀 쉽지가 않네. 아, 61번 들어가보겠습니다. invaluable이라는 단어. 물론 여러분들은 이 단어와 가치 있는에다가 가치 있는 앞에 in을 붙였으니까 가치가 없는 아닙니까? 아, 가치 있는 앞에 in을 붙여가지고 가치를 잴 수 없을 만큼 귀중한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valuable 가치 있는인데 앞에 in을 붙여가지고 가치를 잴 수 없을 만큼 귀중한 이런 거죠. 그래서 가치를 잴 수 없을 만큼 귀중한. 그래서 여러분 이 valuable이라는 단어보다 더 의미가 강해진 거예요. 이것도 가치 있는인데 앞에 in을 붙여가지고 의미가 더 강해진 겁니다. 가치를 잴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매우 귀중한, 매우 유용한. 그게 바로 invaluable.
여러분, 그 61번 invaluable의 바로 다섯 번째 동의어, 마지막 동의어 indispensable. indispensable 좀 있으면 나오는데 in 사선 그어버리고 in 부정이니까 잘라버리고 잘라버리고 좀 있으면 나오니까 제가 indispensable은 바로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금방 나와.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valuable 가치 있는 앞에 in을 붙여가지고 더 강조된 상태, 가치를 잴 수 없을 만큼 귀중한, 그치? invaluable. 자, 62, 63, 64. 여러분, 62, 62, 63, 64는요, 서로 연관되어 있어요. Intact, integrate, integral. 어떻게 해서 연관되어 있을까? 그걸 제가 여러분, 이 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intact이라는 것과 제가 이 규를 잘 보시면 여러분, 제가 이것을 이렇게 쪼갠단 말이야. 이렇게 잘랐단 말이지, 이렇게. 그럼 여러분, 이 상태가 됐잖아. 이 상태는 영어로 어떻게 말하냐면은 one cut in half죠. 반으로 쪼개진. 그래서 one cut in half인데 얘는 뭐예요? 얘는 안 쪼갰지. 얘는 바로 intact이야, intact. One intact. 그래서 이것은 cut in half 되어진 상태. 이것은 intact. 원형 그대로 손상되지 않은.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아, 영어로 옮겨보면은 이제 칠판에 써볼까, 여러분. 그러면 무슨 말 했냐면은 얘는 바로 이제 one cut 되었다는 얘기지. 아, cut 어떻게? 반으로 in half 된다 얘기. 아, 얘가 이제 이 상태란 말이야, 그렇지? 얘는 이 상태. 그러면은 이거에 비해서 얘는 원형 그대로잖아. 원래 모습 원형인데 intact이다. 아, intact이다. 아, 원형 그대로, 원래 모습 그대로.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아, 이렇게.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것은 one cut in half고 밑에 것은 one intact. 그래서 intact은 원형 그대로, 원래 모습 그대로. 알겠어요? 62번 여러분, in 잘라버리고 in 부정. 62번 in 사선 그어버려야 돼. 그 남는 단어는 tact. 여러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쓰면 어때? 어? 이 단어 알고 있는 단어인데 contact 그러잖아. Contact. 눈에 접촉되니까 컨택트 렌즈. Contact은 접촉이야. 그치? Contact은 접촉인데 con에다가 이걸 붙인 거라고. 그러니까 접촉되지 않은 원래 모습 그대로 그게 intact이 된 거라고. Contact은 접촉, intact은 접촉되지 않은 원래 모습 그대로 intact. 알겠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63번은 뭐냐? Integration. 여러분, 제가 이것을 이 두 개가 쪼개졌잖아. 이 두 개를 이렇게 합치게 되면은 뭐가 되는 거야? 바로 하나의 완성된 형태가 나오죠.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을 integrate. 다시 한번. 그래서 요 파트와 요 파트가 두 개를 붙여가지고 하나의 원형, intact이 되어버렸잖아. 그래서 동사는 integrate. 전체로 합치다, 통합하다. 알겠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이런 모습이 됐단 말이야. intac이 됐단 말이야. 그럼 얘를 두 개로 합치는 게 integration이잖아. 그럼 여러분, 얘를 원래 모습 그대로 하려면은 반드시 얘가 있어야 되지. 또는 이게 있어야 되지. 그래서 얘가 얘를 합쳐야만 전체가 나오니까 이 부분은 필수적이다. 그래서 integral part라고 하는 거야. Integral part. Integral part. 여기 바로 integral part. 왜? Integral part. 이게 있어야 이렇게 붙이면은 완전한 형태가 나오니까. 그래서 완전한 형태가 나오기 위해서 얘는 integral part. 없어서는 안 되는 부분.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없어서는 안 되는 부분. 그래야 두 개가 integrate 되어졌고 이 상태가 바로 intact 원래 모습이 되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요 모습은 intact 62번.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합치는 게 integrate. 얘는 integral 필수적인. 그래서 합쳐가지고 완화의 완전한 형태가 나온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 62, 63, 64가 전부 다 연결된 거란 말이야. 알겠지? Intact, integrate, integral. 알겠어요? 자, 우리는 여러분 62번 intact이라는 단어의 첫 번째 동의어 unaffected라는 단어 un 사선 그어버리고 un부정. Un도 언제나 부정이잖아요. 그치? 사선 긋고. 자, 두 번째 un 잘라버리고 62번의 두 번째 un 사선 긋고 impair라는 단어에 un 부정 잘라버리고. 자, 그 다음에 63번 들어가고 있습니다. Integrate. 그 단어의 두 번째 동의어 incorporate in 동그라미 치고 63번 integrate의 두 번째 동의어 incorporate in 동그라미 치고. 자, 그 다음 64번 들어가고 있습니다.